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또 다른 귀한 날 주시고 하나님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침에 가장 이른 때에 가장 선한 것으로 주께 드리는 것이 우리의 기쁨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배 가운데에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말씀 가운데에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또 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순종하는 자리까지 모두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어, 큰 기쁨이고 또 감사합니다. 어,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구원을 얻는 사람들 가운데서나 멸망을 당하는 사람들 가운데서나 하나님께 바치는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아멘. 오늘 저희가 어, 이십일 일 특새 기쁜 소식의 전파자로 살라라는 주제로 오늘 오 일, 어, 오 일째 설교, 어떻게 그리스도의 향기로 전합니까? How can we proclaim the gospel as the aroma of Jesus Christ? 아, 이것을 우리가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 본문의 뜻이 무엇인가를 좀 같이 봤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스도의 향기는 도대체 무엇인가? 어, 이 고린도후서의 말씀을 보면요, 이, 이 바울이 복음 때문에 큰 어려움을 겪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먼저는, 어, 일 장 말씀에 보면 아시아에서 환난을 당했다고 써 있습니다. 예, 그래서 너무 힘들어서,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살 소망마저 잃을 정도로, 어, 아시아에서 환난을 당했다고 바울이 기록하고 있어요. 어, 바울은, 어, 그의 진실성에 대해서, 어, 사람들에게 비판을 받았습니다. 예, His integrity에 대해서, 어, 비판을 받았어요. 이 자기가 복음을 전하고 정말 좋은 마음으로 가장 좋은 것을 주려고 하는데 자기의 진실성, integrity를 비판을 받는다면, 어, 얼마나 마음을 상심하고 또 어려움이 있었을까요? 바울은, 어, 실제로 너무 힘들었다. 그래서 살 희망마저 잃을 지경에, 어, 이르렀다라고, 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어, 고린도후서 말씀을 계속된 주제가 뭐냐면요, 이 어려움이 있지만 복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복음을 전하는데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바울과, 어, 그 함께 동역하는 그 동역자들의 사역이 이게 좋은 일임을, 효과적인 일임을 알려주고 계세요. 예.
이제 여러분, 어, 가을이에요. 그쵸? 어제도 저 이렇게 잠깐 아내랑 밖에 나갔는데 아내가 가을 냄새가 난다 그래요. 가을 냄새가. 네. 여러분 그런 거 이렇게 아는지 모르겠어요. 계절마다 냄새가 있잖아요. 이렇게 겨울 오면 또 겨울 냄새가 좀 나고 이런 게 있는데 제 아내는 가을 냄새를 난다고 하면서 가을 냄새를 맡으면 생각나는 일들이 있대요. 예, 생각나는 일들이 있는데 아내가 처음 예수를 만나게 된 시기가 가을쯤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가을을 생각하면 그때 하나님을 향해서 그 뜨거웠던 마음들과 그때 같이 어, 이렇게 예배했던 사람들 이런 것들이 많이 생각이 난대요. 어. 오늘 말씀이 그리스도의 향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예, aroma or fragrance 뭐 이런 거, 냄새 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향기는 그렇다면 무엇입니까? 어, 여러분 예수님 향기 나는 사람 만나본 적 있습니까? 아, 이 사람은 진짜 진짜 같다. 예수님 향기 난다. 라는 사람 만나본 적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떤 사람일까요? 아, 뭐 불의를 미워하는 사람, 어, 뭐 가난한 사람을 잘 돕는 사람, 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우리 성경에서 예수님이 하신 사역들을 보면 예수님은 항상 가난한 사람, 소외된 사람 찾아가 주시고, 어, 그리고 어, 정말 음식이 필요한 사람한테 먹이시고, 예, 그리고 실제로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어, 깊은 관계를 맺으시고, 어, 그리고 죄인들은 꾸짖으시고, 예, 이런 일들을 볼 때에 어, 우리가 아, 저 사람은 예수님 닮은 것 같다. 예수님이랑 비슷하게 행동하는 것 같다. 예수님과 사는 것 같다 하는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요즘 유튜브에 보면 어, 그 왜 요즘 이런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막 이제가 마, 말세다. 지금이 마지막 때다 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고 어, 하나님이 나한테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셨고 주님이 언제 언제까지는 분명히 오신다고 말씀하셨고 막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이렇게 어, 하는 그런 개인 개인 유튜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그러면 이 사람들이 그런 하는 말들이 어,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subscriber도 많고 밑에 코멘트들을 보면은 아, 나도 동일한 꿈을 꿨다. 나도 그 말에 동의한다. 나도 너가 어, 정말 어, 너 응원한다. 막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이분들이 나와서 얘기할 때 굉장히 진짜 신실하게 또 sweet하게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하나님의 말씀을 딱 전하는 것처럼. 예, 이분들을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어, 많은 사람들이 어, 자기가 예수의 향기를 어, 내는 것처럼, 향기가 자기한테 있는 것처럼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예, 그리고 우리는 그 사람들을 실제로 알기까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지만 어, 성경에서 말하는, 그리고 오늘 바울이 말하는 예수님의 향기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복음을 전하는 사람. 그리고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만 수고하고 있어요.
복음을 위해서 자기의 진실성도 지금 비판을 받는 가운데 있고 실제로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 목숨을 아끼지 않았어요. 그리고 자신이 어, 다른 사람, 허위된 말을 하는 사람 같지 않고 어, 자기는 그리스도의 진리를 전하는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이런 일들을 겪, 겪는다고 말을 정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에 아, 저 사람은 정말 신실한 사람 같다. 저 사람은 좀 예수 냄새 나는 것 같다. 라고 말할, 말할, 말할 수 있지만 정말 예수 향기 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 믿고 그 말씀을 신실하게 순종하며 전하는 사람이 예수 향기 나는 사람이에요. 어떤 인간의 모습으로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믿고 전하는가? 이 사람이 정말 믿는 것이 진리인가? 그것을 성경은 그리스도의 향기가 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수많은 일을 하셨지만 타협하지 않으신 것은 바로 진리였어요. 그리고 어, 그 진리를 가진 척하지만 겉모습만 있는 위선된 사람들을 항상 꾸짖으시고 항상 책망하셨습니다. 그런 것을 볼 때에 다시 예수님 향기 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신실하게 순종하며 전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향기 나는 사람이에요. 어떤 인간적인 모습으로 판단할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 사람이 정말 믿는 것이 무엇인지 잘 들어보고 어, 정말 이 사람이 가르치는 것이, 행하는 것이 무엇에 기반을 두고 있는가를 잘 어, 해야, 봐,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왜 우리 삶에서도 향수를 뿌릴 때가 있지 않습니까? 향수를 뿌리는데 향수를 뿌리면 어, 사람이 냄새가 좋고 호감이 가고 어, 굉장히 진짜 뭐 깨끗한 사람 같고 아름다운 사람 같아요. 냄새가 좋으니까. 그런데 그 사람의 실제의 모습이 그렇지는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이 사람의 향기, 사람의 향기는 어, 그 사람의 정말 진실성과 그 사람이 어, 어떤 그런 신조를 가지고 살고 행하는가에 대해서 나오죠. 어떤 사람 보면은 야, 이 사람은 정말 좀 괜찮다. 이 사람은 사람 냄새 난다. 어, 뭐 겉모습이 화려하지 않은 그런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관련된 거라는 거예요. 이것은 예, 그리스도의 향기는 말씀과 관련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 뭐 겉으로 이렇게 나타나게 하지 않아도 신실하게 하나님 말씀 믿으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진짜입니다. 어, 제가 이 얘기만 하고 마칠게요. 얼마 전에 제가 이 얘기는 이 얘기는 든 것 같은데 어, 유튜브에서 설교를 보, 보는데 어떤 그 유명한 그룹이 뭐 좋은 노래도 많이 만드는데 설교도 딱 오 분만 해요. 오 분만 하고 굉장히 젊고 카리스마 있는 말 잘하는 그 설교자가 나와서 막 말을 하는데 이 뭐라고 말을 하냐면 어, 여러분 아는 사람이 친한 친구 중에 어, 갑자기 여러분께 나 왜 살아야 돼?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겠는가? 그러니까 이분이 이렇게 말해요. 어, 너는 어, 존귀한 사람이야. 너는 어, 정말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어. 너는 태어날 때부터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야. 예수님이 널 위해 죽으셨고 예수님이 너를 너무 사랑하셔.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널 생각하셨어. 너는 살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말하니까 거기 있던 젊은이들이 너무 감동을 받고 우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성경은 여러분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사랑받기 합당한 사람이라고 가르칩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우리가 죄인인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죄인된 우리를, 나 같은 죄인을 예수를 통해서 살려주신 게 은혜고 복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어, 분간이 됩니까? 어, 뭐가 진짜 예수의 향기인지가 어, 분간이 돼야 돼요. 우리들은 항상 discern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이 사람이 좋은 말 하는 것 같지만 정말 그냥 냄새나는 사람인가, 그냥 향수 뿌린 사람인지, 아니면 정말 그리스도의 향기가 있는 사람인지를 항상 분별해야 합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향기를 어, 내면서 풍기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까? 어, 여러분은 전도하면서 살아갑니까? 무엇을 전도합니까? 진짜 듣기 어려운 말이지만 진실을 전도합니까? 아니면 사람 듣기 좋으라고 좋은 말을 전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정말 what really matters is the fragrance of Christ. 사람의 어떤 인위적인 냄새를 풍기려는 것이 아니라 정말 what really matters is the aroma of Jesus Christ. 이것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끝까지 놓지 않고 신실하게 전하는 것, 그리고 삶에서 살아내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의 향기로 전하는 것임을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삶 가운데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풍기기를 정말로 기도하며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